욥기 십구 장은 빌닷의 두 번째 말에 대한 욥의 항변입니다. 일 절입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내 마음을 괴롭히며 말로 나를 짓부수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너희가 열 번이나 나를 학대하고도 부끄러워 아니하는구나. 열은 충만수이기에 친구들이 욥을 심하게 학대했다는 것입니다. 사 절입니다. 비록 내게 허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 허물이 내게만 있느냐. 너희가 참으로 나를 향하여 자만하며 내게 수치스러운 행위가 있다고 증언하려면 하려니와 친구들이 욥에게 죄가 있을 것으로 생각하는 것을 욥은 자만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육 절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억울하게 하시고 자기 그물로 나를 에워싸신 줄을 알아야 할지니라. 내가 폭행을 당한다고 부르짖으나 응답이 없고 도움을 간구하였으나 정의가 없구나. 그가 내 길을 막아 지나가지 못하게 하시고 내 앞길에 어둠을 두셨으며 나의 영광을 거두어 가시며 나의 관모를 머리에서 벗기시고 관모는 영화의 상징일 것입니다. 십 절입니다. 사면으로 나를 헐으시니 나는 죽었구나. 내 희망을 나무 뽑듯 뽑으시고 나를 향하여 진노하시고 원수같이 보시는구나. 그 군대가 일제히 나아와서 길을 도두고 나를 치며 내 장막을 둘러 진을 쳤구나. 그 군대는 천군 천사를 말하기에 수사법을 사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십삼 절입니다. 나의 형제들이 나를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나를 아는 모든 사람이 내게 낯선 사람이 되었구나. 내 친척은 나를 버렸으며 가까운 친지들은 나를 잊었구나. 내 집에 머물러 사는 자와 내 여종들은 나를 낯선 사람으로 여기니 내가 그들 앞에서 타국 사람이 되었구나. 내가 내 종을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니 내 입으로 그에게 간청하여야 하겠구나. 내 아내도 내 숨결을 싫어하며 내 허리의 자식들도 나를 가련하게 여기는구나. 허리들의 자식이라는 말은 욥의 자식이 다 죽고 한 명도 없는 상태이기에 동포들을 말하는 것이나 자신의 처지에 대해 비관하는 수사법으로 보입니다. 십팔 절입니다. 어린아이들까지도 나를 업신여기고 내가 일어나면 나를 조롱하는구나. 어린아이들이 욥을 조롱했다기보다는 그에게 냉소적인 것에 대한 감정 표현으로 보입니다. 십구 절입니다.
나의 가까운 친구들이 나를 미워하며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돌이켜 나의 원수가 되었구나. 내 피부와 살이 뼈에 붙었고 남은 것은 겨우 잇몸뿐이로구나. 나의 친구야, 너희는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하나님의 손이 나를 치셨구나. 사탄이 하나님의 허락을 받아서 친 것이므로 결국 하나님이 친 것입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처럼 나를 박해하느냐? 내 살로도 부족하냐? 살을 먹는다라는 말은 아람어에 보통 나오는 표현으로 맹수가 물듯이 사람이 거짓말로 비방함을 가리키는 말이라고 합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나의 말이 곧 기록되었으면, 책에 쓰여졌으면, 철필과 납으로 영원히 돌에 새겨졌으면 좋겠노라. 욥은 여기서 자기의 고난의 원인 문제에 있어서 그것이 자기의 어떤 죄가 아니라고 주장해온 자기의 이때까지의 변호가 영구히 후세에 전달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욥의 생전에 하나님이 변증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자신이 죽을 것이기에 자기 영혼이 하나님을 보리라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내가 그를 보리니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낯선 사람처럼 하지 않을 것이라. 내 마음이 초조하구나. 하나님께서 자신의 결백을 인정해 주실지 아닐지에 대해 초조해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너희가 만일 이르기를 우리가 그를 어떻게 칠까 하며 또 이르기를 일의 뿌리가 그에게 있다 할진대, 일의 뿌리는 욥의 고통과 질병의 원인을 말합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너희는 칼을 두려워할지니라. 분노는 칼의 형벌을 부르나니 너희가 심판장이 있는 줄을 알게 되리라. 욥이 친구들에게 자신을 함부로 비방하지 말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남을 정죄하는 것 그 자체가 죄이기에 예수님께서는 비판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